오늘의 밥 시간입니다. 2월 2일 화요일 오늘의 밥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. 오늘의 밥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말씀입니다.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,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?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. 이를 행하라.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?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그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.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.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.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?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. 아멘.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유일하신 하나님 앞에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. 또한 타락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방법밖에는 없는 것입니다. 이로 인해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를 또 우리를 배타적이다, 독선적이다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. 산 정상을 오르는데 이쪽으로 오르면 어떻고 저쪽으로 오르면 어떠냐, 다 한 길에서 만나는 것 아니냐. 예수를 믿던 부처를 믿던 알라를 믿던 착하게 살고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면 되는 것 아니냐고 반문합니다.
그러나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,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이것은 결코 양보할 수 없는, 타협할 수 없는 진리의 문제요, 생명의 문제입니다. 그런데 우리 신앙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? 우리 신앙의 삶은, 또 우리 범사의 삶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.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이 땅에서 우리의 이웃들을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오늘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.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. 한 사람이 강도 만나 죽어가고 있습니다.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. 사마리아인은 이를 불쌍히 여겨 치료하고 주막으로 데려갑니다. 물론 제사장과 레위인은 변명이 있을 것입니다. 처녀가 애를 낳아도 할 말이 있다고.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마도 제사를 위해서 시간을 지켜야 되고 또 레위인으로 제사를 수종들 때에 율법에 의해 시체나 피를 만질 수 없다고 합리화를 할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사마리아인처럼 너도 같이 행하라 라고 한 율법 교사에게 명령하십니다. 율법의 완성자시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웃을 위해 섬기고 헌신하는 삶이 곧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입니다. 우리가 혹 예배를 드린다고 신앙생활하는 그 이유로 인하여서 사람을 아프게 하거나 다치게 하거나 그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. 누구와 다툰 자는 예배를 드리기 전에 그자와 화해하고 오라고 예수님 또한 말씀하십니다.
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서 혹 우리가 신앙한다는 이유로 인하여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실족시킨 것은 없는지 돌아볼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은 연자 맷돌에 매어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더 낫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잘 섬길 수 있는 성숙한 주님의 뜻을 쫓는 우리 한성교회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말씀을 보고 역사를 볼 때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는 이유로 인류의 큰 악을 가져오고 많은 사람을 심지어 죽이기까지 한 역사를 우리가 기억합니다. 우리 유일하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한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고 그 섬김을 통하여 한 영혼을 또한 살리는 지혜로운 사랑 많은 섬김 있는 우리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혹 실수라도, 혹 아버지 본의 아니게라도 또한 무지하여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다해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시고 또한 섬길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물질과 이 세상의 여러 여건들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시고 이 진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